수급매매 가서 오늘은 현대차가 코스피를 이끌고 있죠. 하지만 코스닥은 지금 좀 조정받고 있어요. 떨어지고 있어요. 그래서 봤을 때는 고영, 휴림로봇, 에스피지, 원익홀딩스. 하지만 고영, 휴림로봇, 에스피지는 지금 고점이에요. 에스피지 한번 봐볼게요. 에스피지를 한번 열어보면 S, 에스피지 에스피지를 열어보면 좀 고점이죠. 그런데 원 종목별 투자자인 기관, 아직 연기금은 소식이 없어요. 근데 기관이 들어와 있죠. 이러, 이렇게 한번 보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한번 봐볼게요. 에이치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어제 한번 상한가를 갔던 거라 가 오늘 십구 퍼센트까지 갔다가 지금 밀린 상황이에요. 육, 육 퍼센트로 지금 밀린 상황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일단 패스. 이렇게. 그러니까 현대차, 그 다음에 한화 시스템, 한화 시스템 올라와 있네. 한화 시스템 올라와 있죠. 현대 오토에버 대박이죠.